지금부터 경북 대구 행정통합 결사 반대 결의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의장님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 최근 경상북도와 대구광역시의 행정통합 추진 논의가 점차 가시화되고 있으며 이에 대한 도민의 우려 또한 커지고 있습니다. 경북과 대구의 행정통합은 도민의 의견을 충분히 수렴하지 않은 채 일부 정치적 이해관계에 의해 추진되고 있으며 이는 도민의 자율적 결정권을 침해하고 민주적 절차를 무시하는 위로부터 일방적인 결합에 불과합니다. 특히 영주시를 포함한 경북 북부 지역은 이 통합이 현실화될 경우 상당한 불이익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미 공공서비스와 자원 배분에서 소외되고 있는 상황에서 행정통합이 이루어진다면 북부 지역의 발전 가능성은 더욱 제한될 것이며 지역 불, 불균형이 심화될 것입니다. 또한 행정통합으로 인해 경제적 사회적 기반이 취약한 우리 지역의 소멸이 가속화될 수 있다는 위기감이 큽니다. 이처럼 경북 북부 지역의 경제 활성화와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 영주시의회는 경북 대구 행정통합 추진을 강력히 반대합니다. 정부와 경상북도는 도민의 자율적 의견과 충분한 공론화 과정을 거치지 않은 채 추진되는 행정통합 논의를 즉각 중단할 것을 촉구합니다. 그럼 경북 대구 행정통합 반대 결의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경북 대구 행정통합 결사 반대 결의문. 도민들의 거센 반대에 따라 이천이십일 년 이미 한 차례 무산되었던 경북 대구 행정통합 논의가 또다시 진행되고 있다. 그러나 도민들의 동의는커녕 오로지 양 광역단체장의 이해 득실에 따른 밀약을 통해 추진 중인 행정통합은 지역균형 발전을 파괴하고 나아가 지역사회의 대혼란을 초래할 것이 분명하다. 이에 영주시의회는 민의를 거스르는 행정통합 시도를 단호히 반대하며 강력하게 규탄한다. 도민의 동의 없는 행정통합은 독재다. 행정통합은 도민의 생존과 직결된 중대한 사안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북도지사는 지금 이 시점까지도 도민의 정당한 의견을 묵살한 채 행정통합과 관련한 주민투표는커녕 변변한 공론화 과정조차 거치지 않고 있다. 도민의 의사를 짓밟는 일방적인 행정통합은 결코 용납될 수 없으며 민주주의의 근간을 흔드는 독재적 발상이다. 우리는 결코 이 부당한 행정통합을 좌시하지 않은 것이며 모든 수단을 동원해 저지할 것이다. 행정통합은 경북의 생존을 위협하는 망국적 행위다.
경북의 많은 지역들이 여전히 개발과 성장이 절실히 필요한 상황에서 행정통합을 지역 간 균형을, 불균형을 더욱 악화시킬 뿐만 아니라 행정통합이 이루어질 경우 이미 풍부한 인프라를 가진 대도시 대구에만 모든 자원이 집중되어 경북은 영원히 소외되고 낙후되며 지역 주민들의 불만은 이전보다 더 커지게 될 것이다. 이는 양 지역의 극단적 갈등을 조장할 수 있는 망국적 행위일 뿐이며 경북의 생존을 위협하는 행정통합은 결사적으로 막아내야 한다. 경제적 파탄과 행정 혼란을 야기하는 행정통합을 단호히 거부한다. 행정통합이 예산 절감과 효율성을 가져올 것이라는 주장은 터무니없는 거짓에 불과하다. 통합 과정에서 벌어질 행정 시스템의 혼란과 지역 간 상이한 인프라의 재정비 비용은 막대한 경제적 부담을 초래할 것이며 그 대가는 고스란히 도민들이 감당할 수밖에 없는 것이다. 우리는 도민들의 삶을 피폐하게 만들고 지역 경제를 어려움에 빠지게 할 행정통합에 결단코 동의하지 않는다. 경북 북부 지역의 행정통합의 희생양이 될 수는 될 것이다. 영주시를 비롯한 북부 지역은 경북은 물론 전국 기준에서도 이미 경제적, 사회, 문화적으로 낙후되어 있는 상황이다. 여기에 행정통합까지 이루어진다면 대구시 및 경북 중심 지역으로부터 떨어져 있는 경북 북부 지역은 공공서비스와 지역 발전을 위한 자원 배분에서 소외될 것이 분명하며 경제성장 기회는 더욱 제한되고 장기적으로 지역 주민들에게 심각한 불이익이 초래될 것이다. 결국 경북 북부 지역은 철저히 소외되어 더 이상 회생할 수 없는 절망의 구렁텅이를 떨어질 것이 자명하다. 이에 우리는 십만 영주 시민들의 뜻을 받들어 결연한 각오로 경북 대구 행정통합을 결사 반대하며 다음과 같이 강력히 요구한다. 첫째, 경북의 존망을 위협하는 경북 대구 행정통합을 강력히 반대한다. 둘째, 경북도지사는 도민을 배신하는 경북 대구 행정통합 논의를 즉각 중단하라. 셋째, 정부는 경북 대구 행정통합을 지원하는 모든 행위를 중단하고 낙후한 경북 북부 지역의 발전을 위한 실질적 지원 대책을 수립하라. 넷째, 국회는 지방자치와 파괴를 방조하지 말고 경북 대구 행정통합에 대한 반대 입장을 명확히 천명하라. 이천이십사 년 시월 삼십일 영주시의회. 이상으로 경북 대구 행정통합 반대 결의안에 대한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